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 후 지금 바로 무료방으로 입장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 바로 씨아이에스라고 하는 종목 되겠습니다. 어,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오일이고요. 오후 다섯 시 십팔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씨아이에스가 오늘 급락이 좀 나왔었죠. 어, 오늘 이 차 전지가 거의 다 폭락이 나왔습니다. 어, 실질적으로 씨아이에스는 아이알에이하고는 크게 연관성이 별로 없습니다. 다만 씨아이에스가 납품하는 회사가 삼성 에스디아이다 보니까, 어, 아이알에이가 폐지가 될 시 삼성 에스디아이가 타격을 입게 되고요. 어, 여기에 대한 타격이 씨아이에스로 돌아가는 요런 구조가 조금 나올 수 있다. 요렇게 본다면 연관성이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씨아이에스가 뭐, 어, 미국에 공장이 있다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아이알에이가 유지가 되든 폐지가 되든 크게 상관이 없는, 어, 장비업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종목을 봤을 때, 어, 급하게 봐야 될 부분은 사실은 수급입니다. 수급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서 보셔서 아시겠지만요. 지금 현재 그, 어, 외국인이 이 거래일 연속 사고 있고요. 기관은 지금 사 거래일 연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개인들은 어때요? 어, 개인들은 어떻습니까? 지금 이 거래일 연속 팔고 있죠. 어, 공포에 지금 개인들은 물량을 던지고 있고요. 반면에 외국인과 기관은 이 공포에 던진 물량을 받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기관 중에서도 오늘 연기금에서는 매도를 제법 했어요. 어, 얘는 손절했네요. 여기서 사서 맞죠? 수량이 딱 맞죠? 여기서 사서 여기서 손절했습니다. 연기금은. 어, 그런데, 어, 중요한 사실은 오히려 금융투자는 계속 사고 있었고 외국인이, 어, 이거를 연속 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외국인과 기관의 포지션을 따라가야 되지 개인의 포지션을 지금 따라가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어, 씨아이에스는, 어, 이 아이알에이와 크게 상관이 없다라는 것이죠. 다만, 어, 지금 현재 그 이런 부분은 있습니다. 씨아이에스가 올 삼 분기에 실적이, 어, 매출은 증가했지만, 어, 판관비의 증가로 실적이 좀 좋지 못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주가의 하락을 부추겼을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어, 여기서 이제 재무를 우리가 같이 보실 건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음, 어, 매출이요. 지금, 어, 여덟 자리로 끊어야 되겠죠. 그러면 작년에 삼백오십구억 벌었어요. 자, 그런데 올해 보시면은, 어, 천사백구십억으로 매출이 몇 배나 증가했습니다. 어, 그런데 총익도 굉장히 많이 나왔죠. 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맞죠? 원가를 뺐으니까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판관비입니다. 판관비. 판관비가, 어, 작년에 지금 보시면, 어, 판관비가 얼마 나왔죠? 이십구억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어, 지금 보시면 판관비가 무려 삼백칠십구억입니다. 이거는 잘 뭐, 왜 이렇게 어, 판관비가 열 배나 증가했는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어, 내부적인 문제가 있었겠죠. 노스볼트가 파산해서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어쨌든 판관비가 열 배나 증가하는 바람에 영업 손실이 어쨌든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팔십억 정도 적자가 나왔고요. 맞죠? 어, 요런 부분들이 좀 아쉽다는 거예요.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있죠. 자, 당기순이익이 지금 보시면은 어, 역시나 여덟 자리 끊으면 칠십칠억입니다. 어, 적자가 칠십칠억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실적이 좀 좋지 못하다 보니까 내려간 부분이 없잖아 있다. 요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요렇게 좀 보실 수가 있고요. 어, 그래도 지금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 현재 씨아이에스는, 어, 계속해서 발전을 좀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전고체 쪽으로, 어, 주력을 좀 바꾸려고 하고 있고요. 어, 원래는 전공정을 합니다. 전공정이 끝나야 조립공정으로 넘어가고요. 이게 끝나야 활성화 공정으로 넘어갑니다. 어, 근데 이 전고체 쪽으로, 어, 특허가 있습니다. 어, 씨아이 솔리드라고 하는 자회사 존재하고요. 거기서 이제 전고체 전지에 대한 부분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전고체 전지 원료가 되는 부분을 개발했던 것이고, 이게 유럽과, 어, 북미 쪽에 기업하고 엔디에이 체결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기에 이제 납품하기 시작한다라고 하면 지금 당장은 실적이, 어, 썩 좋은 것은 아니지만 앞으로 좋아질 가능성은, 어, 대단히 좀 높지 않을까, 음, 그 생각이 조금 듭니다. 어, 여기 이제 보시면, 어, 모회사인 에스에프에이도 지금, 어, 영업 손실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노스볼트 계열사 지금, 어, 이 부분이 이제 파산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씨아이에스에도 지금 이게, 어, 아마 미쳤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이게 판관비가 급격하게 열 배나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C, 어, 에스에프에이도 아마 실적이 안 좋았고, 어, 씨아이에스도 안 좋게 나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것은 제가 봤을 때 일회성, 어, 비용으로 처리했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러면 사 분기에는 괜찮아질까라고 봤을 때 사 분기에는 판관비가 좀 내려가지 않을까요? 그래도 열 배 증가한 건 누가 봐도 이상한 거죠. 어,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실적이 조금 좋지 않아서 그렇게 됐을 수도 있고요. 어, 하지만 실적보다는 오늘은, 어, 이 차 전지라고 하는 이 타이틀 때문이다. 이 차 전지. 왜냐하면 트럼프가 아이알에이를 폐기하겠다라고 얘기했죠. 그리고 전기차 보조금 없애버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런데 이게 사실상 아이알에이 전면 폐기는 어렵다라고 보는 게, 어, 민주당의 동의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어, 바이든 정권에서 만든, 민주당 정권에서 만든 이 아이알에이 폐지에 동의하는 것 자체가 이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면 안 된다라고 보고요. 트럼프가 할 수 있는 것은 아이알에이의, 어, 아이알에이가 주고자 하는 특혜, 요런 것들을 축소시킬 가능성은 대단히 높아 보입니다. 현재 공화당 의석수가 절반이 넘어버렸죠. 절반, 어, 절반 정, 절반이 조금 넘습니다. 오십 퍼센트가 조금 넘어요. 그래서 상원과 하원에서 이게, 어, 만약에 상원과 하원 쪽에서 만약에 여기에 대해 가지고 모두 다 동의한다라고 하면, 어, 만장일치로 한다라고 하면, 어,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법안에 대해서 일부가 수정될 가능성은 좀 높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우리나라 기업들 역시도, 어, 수정이 되어도, 어, 타격을 조금 입는 건 어쩔 수가 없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 이차전지 기업들한테는 정말 트럼프가 악재입니다. 어, 다른 게 악재가 아니고요. 트럼프 당선이 악재입니다. 어, 해리스가 되었으면 그래도 이차전지가 이렇게까지 무너지진 않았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지만 이미 지나간 거라서 어쩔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정말, 어, 엘지엔솔이 십이 퍼센트가 빠지고요. 엘엔에프가 십일 퍼센트, 뭐, 뭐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 칠 퍼센트, 에코프로비엠이 거의 뭐 칠 퍼센트, 어, 뭐 포스코 퓨처엠이 뭐 팔, 구 퍼센트씩 빠지는 것은, 어, 저도 이렇게 그 지금까지 이제 이차전지 종목들을 봐왔지만 오늘처럼 이렇게 많이 빠진 것은 거의, 어, 최근에 처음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 이 오 일 동안에 정말 무섭게 빠졌다라는 거예요. 그게 참 무섭습니다. 무서울 정도로 빠졌습니다. 하지만 기술적으로 본다면 지금 이차전지 종목들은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 대다수입니다. 어쩌면 바닥을 이탈한 종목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역시나 아이알에이에 대한 공포가 존재한다라고 봐야 되겠죠. 하지만 어, 현실적으로 폐지까지는 어렵다라는 게, 어, 대다수의, 어, 입장이고요. 실질적으로 이 공화당, 민주당의 구성을 보소라, 본다라고 할지라도 폐지는 힘들지 않을, 않겠느냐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정부에서도 이거에 대해 가지고 지금 현재 뭐 해결책을 찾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주말에 어떤 얘기가 있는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더 이상의 추가 하락이 좀 없어야 될 텐데요. 어, 이게 어, 과연 이게 저기 하루짜리로, 어, 여파가 끝날지 아니면은, 어, 이게 다음 주에도 이어질지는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오늘 굉장히 힘드셨을 건데, 어, 힘내시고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구간에서는, 어, 이제는 매수를 좀 강하게 해도 되는 자리가 아닐까 요렇게 판단합니다.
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혹시라도 내가 이런 뭐 만 오천 원, 어, 만 육천 원, 만 칠천 원에 물렸다라고 하면 지금은 좀 모아가야 되는 자리가 아닐까, 요렇게, 어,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현재 저희가 무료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링크 누르셔가지고 들어오세요. 어, 다음 주부터 이제 무료 추천주가 또 나갈 거고요. 그리고 주식의 생방이 다음 주에 시작합니다. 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한 명이든 두 명이든 신청하시면, 어, 힘차게 출발할 거고요. 여러분들의 계좌를, 어, 부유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하실 분들은 연락 주십시오. 저희 유안타증권 이용하시면 저희가, 어, 가격을 팔십 퍼센트 할인해 가지고요, 십만 원으로, 어, 진행을 한다. 요렇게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 아, 내일이 아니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그리고 좋은 주말 보내십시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